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년필 리뷰하는 영상입니다. 사실 오늘 제가 1시간 정도 일기를 쓰는 영상을 찍었는데 그 노래를 틀어놓고 영상을 찍었거든요. 저작권 때문에 <laughs> 영상이 블록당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아팠는데 아마존에서 빠르게 저의 블랙 프라이데이 셀프 선물을 배송을 해준 덕분에 이렇게 다시 기운차게 <laughs> 여러분들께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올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딱 보시면 아시겠죠? 각이 나오죠. 만년필 리뷰하는 영상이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만년필은 이 친구를 보시면은 살짝 힌트가 될지 모르겠지만 파커의 IM입니다. <laughs> 저의 두 번째 IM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저도 지금 처음 뜯어보는지라 뜯고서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럽에서 뭔가 만년필을 사야 되는데 특히 이제 펜샵에서 사는 게 아니고 아마존 같은 데서 여기 열 수 있구나. 만년필을 사야 하는데 가장 만만한 만년필이 파커랑 워터맨이거든요. 근데 워터맨은 뭔가 살짝 조금 약간 유럽이 아니고 미국에서 더 싼 느낌이고 제 기준에 유럽에서 구매할 때 가장 저렴하고 <laughs> 가장 흔하고 어디에서나 마트건 아마존이건 어디에서나 판매하는 만년필이 바로 이 파커입니다. 제가 이게 그냥 찢도록 할게요. 어차피 박스를 다시 쓸 건 아닌지라. <laughs> 답답하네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답답하시겠죠? 이게 생각보다 단단해가지고 스티커가 안 찢기는 스티커라서 제가 얘를 찢을 수가 없네요. <laughs> 망한다. <laughs> 지금 만년필 리뷰하는 영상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다고 해놓고 2분째 스티커를 뜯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는데, 아, 됐다. 네. 됐다. 네. 파카 되시겠습니다. 네, 파카. 오리털 파카 할 때 그 파카 아니고, 만년필 파카입니다. <laughs> 그래서 짜란! 제가 구매한 IM은요, 한정판 IM이고요. 이름이 뭐였더라? 저도 정확한 이름을 기억을 못하는데 되게 길어요. 파커 IM. 뭐야? 뭘 축약해놨네?
이름을 되게 축약해놔가지고 뭔 이름인지 모르겠는데 FLM, CRNG, RING, BTF, PFGB 래요. 이런 이름 아니었는데? 제가 구매했던 이름은 무슨 무슨 크롬 어쩌고 <laughs> 오렌지 링 어쩌고, 네, 어쩌고 저쩌고 <laughs> 그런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쩌고 저쩌고 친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제가 구매한 이유는요, 정말 다른 이유 하나도 없고 세일해서 구매했고요. <laughs> 네, 상자는 어차피 안 쓸 거니까 버릴 거라 대충 놓고, F닙이고 저한테 닙 선택권은 없었습니다. 그냥 있는 거를 구매했어야 했고요. 제가 원래 가지고 있는 요 블랙라카, 아니, 네, 블랙라카 IM이랑 비교해서 보시면요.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얘는 유광이고 얘는 무광입니다. IM이 무광 시리즈가 되게 여러 개가 쭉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친구는 그 중에서도 특히 요 링 색깔에 변화를 준 친구입니다. 오렌지 색깔 링 컬러가 들어갔고요. 요 전통적인 요 화살촉 모양 클립도 보시면은 검은색이고, 네, 이렇게 검은색이고 클립만 유광입니다. 위에도 유광이고, 네, 밑판도 유광이고요. 조금 살짝 뭔가 좀 <laughs> 현대적인 그런 느낌이 나는, 일반적인 파커 만년필보다는 훨씬 더 모던한 그런 느낌을 주는 만년필이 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열면은 안에가 이렇게 생겼고요. 파커 닙이 원래 이렇게 검은 색깔 닙이 아닌데 이 친구는 검은 색깔 닙이고, 됐다. 네, 요렇게 생겼고요. 안에 모양은 요렇습니다. 그리고 캡을 끼면 친구는 이렇고, 이거 기존의 nib이랑 닙 모양이나 이런 건 전부 동일하고요. 그냥 색깔만 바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오씨, 미끄럽나? 네, <laughs> 제가 잘 고정을 안 해서 빠진 것 같고요. 보시면 가오리 모양 넙대대한 촉의 그 디자인은 동일하고 색깔만 다르고요. 네. 그냥 한정이기는 한데 여러분 취향에 따라 달라질 그런 만년필인 것 같아요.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IM은 Mnib이고요. 제가 새로 구매한 IM은 Fnib입니다. 그러면 요 Mnib이랑 Fnib을 한번 닙 비교도 해드릴게요. 그러려면 생각해보니까 컨버터가 있어야 되는데 컨버터가 파커께 어디 갔지? 이게 파카인가? 네. <laughs> 어디 갔지? 하는 순간 나오는 기적 같은 컨버터. 네, 컨버터 하나를 찾았고요. 그리고 세워서 또 파커. 네, 두 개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컨버터도 있으니까 한번 잉크를 넣어줘 볼게요. 제가 잉크를 하나만 가지고 와가지고 잉크 하나만 더 가지고 올게요. 잠시만요. 제가 이번에 넣을 잉크는 디아민의 Smoke on the Water라는 잉크랑 Master of Puppets라는 잉크입니다. 저는 파커 IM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라서요. 되게 편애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제 리뷰는 되게 주관적이다라는 거를 알고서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Master of Puppets라는 원곡 노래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메탈리카도 엄청 좋아하고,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잉크를 이번에 산 요 오렌지 색깔 IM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닙이 진짜 완전 검은색이거든요. 거의 무슨 흑채를 뿌린 그런 거 마냥 엄청 엄청 검은색이어가지고 이게 지금 이 닙에 잉크가 묻어있는지 <laughs> 지저분한지 아닌지를 제가 알 수가 없는 것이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 있겠고, 이렇게 닙 지저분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께서는 오히려 되게 좋아하실 만한 그런 요소인 것 같아요. 보시면 분명 제가 잉크를 넣었을 때 여기저기 지저분하게 막 묻었을 건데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워낙에 진한 검정색의 닙을 가지고 있어서 제가 봤던 그 어떤 검은 닙보다 더 검은 느낌인데, 아니면 세상에 별로 이렇게 만년필 닙이 검은색을 가진 닙이 없나 봐요. 되게 약간 신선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저한테는. 그래서 이거는 넣었고 이건 넣었고 <clears throat> 제가 살짝 긴장해가지고 항상 잉크 넣을 땐 사람이 좀 긴장을 하게 됩니다. 약간 뭔가 쏟을 것도 같고 막 제대로 못 넣을 것도 같고 그래서 긴장을 하게 돼서 그래요. 이런 그냥 주사기 같이 쭉 당겨 올리는 형태의 컨버터는 되게 디자인이나 이렇게 뭔가 원리? 작동 원리가 되게 단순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되게 약간 하급? <laughs> 약간 저렴한 컨버터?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런 류의 컨버터입니다. 왜냐면 작동 원리가 쉽다는 소리는 결국에 세척도 쉽다는 소리고, 그리고 관리가 편하고, 그래서 그리고 잉크가 조금밖에 안 들어가는 단점이 있는데 저는 오히려 그것도 장점이라 생각할 수 있는 게, 사실 잉크를 만년필에 한 번 주입하고 그거를 다 <laughs> 소진될 때까지 쓰는 경우는 진짜 진짜 쉽지 않아요. 그래서 잉크를 넣은 만년필의 모습이고요. 그럼 한번 여러분들께 만년필을 써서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잉크를 흘렸네요. 이따가 닦아야지. <laughs> 그러면 새로 산 친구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IM은 다 좋은데 이 대가리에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 그래서 닙이 엄청 빨리 말라요. 그리고 안에 잉크가 엄청 빠르게 졸아요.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일 수 있는데 F닙이고요.
조금 약간 잉크가 도울 때까지 약간 한번 조금 써보겠습니다. 약간 되게 약간 뽀득뽀득한 느낌이 들거든요. 뭔가 안에 퀄리티 체크한 잉크가 좀 말라있나 싶을 정도로 되게 약간 닙이 뽀득뽀득 거려가지고 기분 나빠. <laughs> 네. 이거는 근데 많이 써주면은 사라지거든요. 제대로 된 닙이라면 그래야 합니다. 응당 그래야 해요. 소리 들리세요? 지금 보시면 뽀득뽀득한 소리가 들려요. 원래는 나면 안 되는 소리인데. 만년필 잉크 안 나올 때 어떻게 하나요? 기다리십시오. <laughs> 이렇게 약간 경사를 주고 물론 뚜껑을 닫고, 네, 기다리십시오. 기다리고 기다리고 나서 이제 막 이렇게 미친 듯이 막 휘갈기기 시작하면 잉크가 잘 나오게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네. 처음 쓰시는 거라면 뭔가 이렇게 닙의 문제일 수도 있는데 어찌됐건 조금 오래 기다려보고 그 다음에 만약에 오늘 약간 해결이 안 된다 그럼 얘는 일단 그냥 어디다 잠깐 박아놓고, 물론 경사를 주고 이렇게 약간 어디다 넣어놓고, 그리고 내일 다시 확인해 보시면은 잘 나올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laughs> 잘 나온다면은 네, 이제 여러분들이 좀 그래도 괜찮은 닙에 이제 걸리신 거고, 안 나온다, 이상하다, 여전히 좀 에바다 그러면은 닙이 이상한 닙일 수도 있어요. 제가 지금 살짝 조금 쎄한데 뭐지 이거? 왼손잡이를 위한 만년필일까요? <laughs> 왼손으로 했을 때가 오른손으로 했을 때보다 훨씬 잘 나오는데. 근데 여러분, 지금 제가 이 처음부터 이 끝까지 휘갈길 때까지 이 만년필 닙에서 제가 편안함을 느끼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얘를 잠깐 이렇게 펜 레스트에다가 경사를 주고 조금 놓고 제가 진짜 사랑하는 저의 IM이 얼마나 예쁘게 잘 나오는 친구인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제가 이제 손에 많이 익은 IM인데 네, 이렇게 잘 나와야 IM이거든요? 이 친구는 뭐가 이상합니다. 이게 F닙의 탓이라고 하기에는 F닙 탓 아니고 닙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근데 이 닙이 너무 새까매서 어디가 이상한지조차 보이지 않는다는 거. 네, 확실히 아까보다 괜찮아졌거든요. 그리고 근데 이제 이 O처럼 약간 이렇게 곡선이 많은 글자를 쓸 때는 확실히 약간 얇아지는 경향이 있고요. 지금 보시면 네, F닙과 M닙의 차이를 아시겠죠? M닙이 훨씬 더 두껍고 잉크색이 더 잘 보이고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근데 잉크 탓도 있을 수도 있는 것 같은 게 제가 지금 넣은 이 Master of Puppets 잉크가 약간 이 태도는 잉크라고 해야 되나? 테가 있는 잉크여가지고 흐름이 좀 나쁠 수 있어요. 그래서인가? <laughs> 그러면 이 같이 온 블루, 기본 블루를 넣으면 훨씬 괜찮나?
잉크랑 펜 조합이 안 맞는 게 있냐? <laughs> 그냥 무조건 다 펜 잘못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저는 100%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잉크랑 펜 조합이 안 맞는 게 100% 있습니다. 네. 특히 막 닙이 좀 약간 되게 특이한 닙을 가진 친구들이나 그러면, 아니면 닙이 조금 약간 위태로운 모양새를 가지고 있으면은 좀 조합이 안 맞는 것 같거든요. 기본으로 딸려온 이 파커 블루 잉크를 한번 끼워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망했다. 네, 보시면 색깔에 지금 살짝 블루기가 섞였거든요. 뭔가 파란색 잉크가 힘을 내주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아직 다 빠지지 않았지만 여기 보시면 살짝 섞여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한번 다시, 여러분은 아마 네, 아주 깔끔한 그런 펜 소개 만년필 <laughs> 영상을 기대하고 들어오셨을지 모르겠지만 네, 저는 아직 초짜라서 이런 실패 과정을 겪어야 <laughs> 펜 하나를 쓸 수 있는 그런 사람인지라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 죄송합니다. 지금 잉크를 바꿔줬고 그냥 기본 블루를 넣었고 파커 아마 파커 잉크일 거예요. 파커랑 같이 들어있으니까. 지금 보시면 살짝 보라색이 됐거든요. 원래 색깔은 붉은색이 많이 도는 그런 갈색에 가까운 아주 진한 그런 붉은색인데 제 지금 손톱에 물이 들은 제가 파란 잉크를 넣어줘서 지금 살짝 파란기가 보라기가 도는 그런 잉크 컬러가 됐어요. 이거를 좀 더 노력하면 근데 닙 자체가 흐름이 원활하다는 그런 느낌이 안 들어요. 뭐 잉크가 달라진다고 흐름이 얼마나 원활해지겠나 싶은 그런 느낌입니다. 뭔가 이렇게 물이 나오려고 하면 닙 사이에서 뭐가 이렇게 딱 막고 있는 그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네, 아직까지 보라색이고 <laughs> 잉크가. 제가 왼손으로 더 만년필을 잘 잡나 봐요. 오른손으로 했을 때보다 훨씬 더 잉크가 끊김없이 잘 나오는 느낌? 보시면은 동그라미가 잉크가 안 나오잖아요. 그리고 되게 뽀득뽀득 소리가 나고, 아이고, 네, 보이시나요? 잉크가 안 나옵니다.
원래의 영상 계획이 뭐였냐면 여러분들께 제가 이 만년필을 얼마나 싸게 샀는지를 보여드리면서 <laughs> 네, 원래 가격이 한 60유로 정도 하거든요. 네, 60유로 정도 하는데 아마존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덕분에 제가 이거를 29.9유로에 구매했다. 즉 반값에 구매했다. 이거를 자랑을 하면서 이 IM이 얼마나 멋진 IM인지, 제가 IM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네, 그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예정이었으나 지금으로서는 <laughs> 그거를 전혀 보여드릴 수 없고 IM 집안에, 제가 사랑하는 IM 집안에 이상한 애가 태어났다 <laughs> 라는 결론으로 영상을 끝맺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닙이 문제가 있는 닙인 것 같네요. 뭐가 문제인지 보이지도 않아. 하도 속이 시커매가지고 얘가 뭐가 문제인지 보이지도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네, 도대체 얘가 무슨 문제인지는 다른 영상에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얘를 좀 가져가서 뜨거운 물에다 담가보고, 물론 닙을 뜨거운 물에다 담그면 안 된다는 거 알고는 있습니다. <laughs> 근데 네, 뭔가 이렇게 초장에 약간 해결이 안 나면 갖은 수를 써서 사람이 해결을 해보려고 노력을 해야 되거든요. 제가 이거를 환불을 할 수 없는 이상 네, 안고 가야 되기 때문에. 직선은 잘 나오는데 옆으로도 직선은 잘 나오는데 곡선이 되면은 이만큼이 안 나와버리는. 그러면 우리의 원래 IM은 얼마나 잘 나오는지 보시죠. 이게 만년필이지. 이렇게 곡선을 그리면 곡선이 그려져야 이게 만년필이지. 이거는 반쪽짜리 만년필이죠. 무슨 뽀득뽀득 소리 나요. 기분 나쁘게. 네, 반쪽밖에 안 그려지거든요, 지금. 거꾸로 그으면 더 심각해요. 거꾸로 하면은 원이 아예 그려지지조차 않아요. <laughs> 네, 그럼 여러분 저는 이 만년필 한번 제가 할 수 있는 한 어떻게 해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30분 동안 <laughs> 여러분의 시간을 허투루 뺏은 것 같아서 죄송하네요. 네, 디자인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매하시되 저처럼 닙 뽑기에 당할 수 있다는 점을 꼭 염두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